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이렇게 구름대처럼 많이 몰려주셔, 몰려, 어, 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장진영입니다. 기호 이 번 장진영입니다. 김종인 대표님께서 지금 도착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의 의미가 뭐라는 걸 잘 아실 거예요. 저는 이번 동작 유권자와 서울의 모든 유권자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서울의 유권자들의 표심이 지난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에서 한국 정치의 변화를 가져왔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한 자부심 속에서 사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에 왜 이 동작갑구에서 장진영 후보를 국회에 당선시켜서 여의도로 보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선거라는 것은 원래 정부의 실적을 심판하는 게 선거입니다. 여당이 잘하면은 원래 선거에서 야당이 설 땅이 없습니다. 그러나 여당이 실정을 하면은 당연히 야당이 승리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이번 선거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실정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 장진영 후보가 이 동작갑구에서 틀림없이 당선되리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선거가 실시돼 가지고 지방 여러 곳을 다녀왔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이 정부의 여러 가지 시책에 시달리면서 못 살겠다 갈아보자, 못 참겠다 갈아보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나라를 만들자고 그랬는데 정말 이 사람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어버렸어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간, 그동안에는 불안 없이 살았었는데 이제 불안하게 살 수밖에 없게 됐기 때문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가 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소득을 주도해서 성장을 가져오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자리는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일자리 만드는 거를 선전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청와대 일자리 상황판이 어디로 사라진지 모르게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득을 주도해서 성장을 한다고 그랬는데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삶을 어렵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러니까 지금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지금 생계가 막막해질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지난 삼 년을 겨우겨우 견뎌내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 균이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서 우리 경제의 전 분야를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부는 별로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극복하기 위한 분은 대책을 빨리빨리 수립을 해서 국민을 안심을 시켜야 될 텐데 아무런 대책이 지금 나오질 않습니다. 아무런 혜택을 받지 못하고 어렵게 처했기 때문에 어차피 이 사람들은 우리를 찍질 않을 테니까 그냥 일단 방치해보자 하는 이런 생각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무슨 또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일반 국민이 거기에 신경을 많이 쓰니까 자기네들이 그동안 잘못한 것을 적당히 넘어갈 수 있겠다 하는 이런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 동작 각구의 유권자들, 이 서울에 계시는 유권자들이 지난 삼 년 동안의 이 정부의 잘못을 낱낱이 다 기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절대로 그 잘못을 덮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월 십오일 투표장에 갔으면은 틀림없이 통합당 후보이신 우리 장진영 후보를 갖다가 선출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김종인 선대위원장님께서 우리 장진영 후보 캠프를 찾아와 좋은 말씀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현재 횡단보도를 건너 우리 동작 구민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격려를 해주시러 가시고 계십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동작 구민 여러분들께 손을 흔들고 계시는 우리 김종인 선대위원장 이번 총선에서 승리하겠습니다. 마치시고 다시 돌아오고 계십니다. 현재 장승배기에서는 김종인 미래통합당 총괄선대위원장님의 지원 유세와 그리고
자, 이동하겠습니다.
그 문병호, 문병호 의원이랑 아침에 좀 통화를 했는데 몇몇 사람들 좀 같이 해서 개혁, 아주 개혁적인 방안을 또 같이 발표하는 식으로 몇 가지 좀 뭘 했더라고요. 뭐 세비 관련된 것도 있고, 예, 의원 세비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했던데 그런 거를 한번 같이 발표를 해서 이거 개혁하겠다. 예, 예. 그, 그 방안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합시다. 고생하십시오. 예. 자.
자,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